국민의힘이 1일 더불어민주당의 추천을 받았던 방송통신위원과 사무처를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한다고 예고했습니다. 문재인 좌익 정권에서 임명된 정연주 방심위원장 등이 편향적인 방송에 봐주기 심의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당원내 대책회의에서 민주당이 장악한 방심위는 노골적인 내 편 봐주기 심의로 공정성과 객관성을 잃었으며 방송심의 본연의 직무마저 유기하고 있다며 국민의힘은 방심위 정상화를 위한 모든 조치를 강구하겠다고 고발 사실을 밝혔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방심위는 설립 초기부터 같은 방송사가 같은 종류의 심의 기준 위반을 반복하는 경우 제재 수위를 높여가는 내부 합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며 그런데 TBS 김어준의 뉴스공장은 왜곡, 허위 방송을 반복하고 있음에도 방심위는 면죄부를 주고 있다. 올해에만 문제없음 결과가 5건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러는 사이 김어준은 야권 지지층의 지령을 내리듯이 온갖 선동과 가짜뉴스 생산에 앞장서고 있다며 또한 2년 전 MBC 뉴스데스크의 최경환 신라젠 65억 원 투자 보도는 오보였음이 재판 결과 밝혀졌지만 방심위는 2년째 심의를 보류하고 있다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직무유기 혐의 고발의 근거로 방심위는 민간기구이지만 법률에 따른 벌칙 적용 시 공무원으로 볼 수 있다는 규정이 있다며 김어준과 일부 언론 노조를 지키라고 있는 방심위가 아니다. 국민을 위한 방심위가 돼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검찰 출신 홍준표 시장이 대장동 하는 검찰의 분노를 표출하며 질타했는데요. 홍준표 대구시장은 1일 대장동 수사와 관련 설계자의 하나로 지목되던 이재명, 박영수 특검을 소환 조사했다는 말 들어본 일 없고 자범들만 기소되어 재판 중인 것을 보노라면 대한민국 검찰이 이렇게 무능한 조직인지 뒤늦게 알았다며 검찰을 질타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지난 1년 동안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대장동 사건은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거냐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옛날 정의로운 검찰 시대 때는 아무리 큰 대형 사건이라도 3개월이면 실체적 진실을 밝혀냈건만 1년이 지나도 감감무소식인 걸 보니 검수완박 당해도 싸다고 지금 국민들은 생각한다며 대장동 사건에서 저리 헤매면서 또 위례 신도시 압수수색했다는 보도를 보고 대장동도 마무리 못하고 질질 끄는 그 실력으로 또 새로운 일 벌려본들 그 수사 실력으로 진실 밝힐 수 있겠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대통령령까지 고쳐 검수원복 해본들 그 실력으로 깨끗한 대한민국 만들 수 있겠냐고 힐난한 뒤 국민들 더 이상 실망시키지 말고 대장동 주범부터 찾는 게 검찰 본연의 자세가 아니냐며 대장동 주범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출석 날짜는 오는 6일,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지난 대선을 앞두고 대장동, 백현동 개발 의혹과 관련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는 게 검찰의 설명인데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출석을 요구한 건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입니다. 선거법 위반 사건 수사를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이재명은 지난 대선을 치르며 대장동 의혹 관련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로 여러 차례 고발됐습니다. 대장동 개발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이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한 공모지침서를 직접 보고받고도 거짓말했다는 국민의힘 고발이 대표적입니다. 지난해 10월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당시 김은혜 의원은 지난 국감 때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했다고 문제 제기했고, 이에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은 당시에 간부들 선에서 채택하지 않았다. 이게 사실이고 제가 안 것은 이번에 언론 보도로 안 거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재명은 또 지난해 검찰 조사를 받고 극단적 선택을 한 대장동 사업 실무자도 몰랐다고 말했다가 해외 출장에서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돼 시민단체에서 고발됐습니다. 지난해 12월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은 CBS 라이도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같이 간 하위 직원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당연히 저를 다 기억하겠죠. 저는 기억에 남아있지 않은 사람이었는데라고 관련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검찰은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피고발인 신분인 이재명의 입장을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해 출석을 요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선거법 위반죄 단기 공소시효는 6개월인데 지난 3월 치러진 대선 관련 사건은 오는 9일 만료됩니다. 이 밖에도 이재명은 경찰이 지난달 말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송치한 백현동 개발 의혹 관련 선거법 위반 사건에도 연루돼 있습니다. 역시 지난해 국감장에서 한 발언이 허위사실이란 이유로 고발됐습니다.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은 지난해 10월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만약에 용도 변경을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다 해주라는 말은 없으니까 조금만 반영해주겠다라고 국토부 협박 때문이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성남지청은 이재명이 서울중앙지검의 출석 요구에 응한다면 검사를 출장 보내 하루에 조사를 끝낼 방침입니다.
검찰청 두 곳이 제1야당 대표에 대해 합동조사를 예고한 상황이 된 겁니다. 검찰 안팎에선 최근 대장동 의혹을 원점에서 재수사하는 검찰 움직임과 무관치 않다는 분석도 나오는데 검찰은 선거 사건을 종결하기 위해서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이재명이 이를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검찰에 소환 통보를 받은 것과 관련 국민의힘과 민주당 여야가 결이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측에서는 전쟁이다, 야당 탄압이자 정치 보복이라며 물러설 수 없다는 반응을 밝힌 반면 국민의힘 여당 측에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를 해야 한다며 진상규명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은 국회에서 브리핑을 갖고 검찰이 터무니없는 이유로 이재명에게 소환을 통보했다. 사정기관의 주장이 잘못됐음을 입증하는 사실이 확인됐는데도 묻지마 소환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라며 윤석열 검찰공화국의 정치보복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소환 요구라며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사건들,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고발 사건은 줄줄이 무혐의 처분하면서 야당 대표의 정치적 발언은 사법적 판단에 넘기겠다니 황당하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과 경쟁했던 대선 후보이자 제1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보복, 야당 탄압에 민주당은 물러설 수 없다면서 민주주의를 훼손하려는 윤석열 검찰공화국의 정치보복에 강력하게 맞서 싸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좌익 정권 시절 대놓고 우파 정치인 및 인사들에 대한 적표 수사는 정당하고 자신들에 대한 수사는 정치 탄압이라는 민주당 주장, 참 웃기죠? 특히 이날 이재명이 김현지 보좌관 전 경기도청 비서관에게 백현동 허위사실 공표, 대장동 개발 관련 허위사실 공표, 김문기 대장동 의혹 관련으로 수사를 받다가 사망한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 모른다고 한 것 관련 의원님 출석 요구서가 방금 왔습니다. 전쟁입니다란 문자를 받아 확인하는 장면이 국회 사진기자단에게 포착됐습니다. 검찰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이재명을 소환한 데 대해 검찰 측의 선전포고라고 주장한 셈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여당에서는 이재명이 검찰 소환에 성실히 응해야 한다며 법과 원칙에 따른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박정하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검찰이 이재명에 대해 오늘 소환 통보를 했다. 민주당의 정치 탄압이라는 주장과 달리 이재명과 관련된 의혹들은 대통령 선거 이전부터 제기돼왔던 내용이라며 민주당의 정치 보복 프레임을 반박했습니다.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이재명은 국민께서 가지고 계시는 의혹을 해소한다는 의미에서라도 반드시 소환에 응해서 성실히 조사에 임해야 한다며 검찰도 한치의 의구심이 남지 않도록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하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이후 기자들과 만나 오히려 수사가 늦었다고 생각이 들 정도라며 이런저런 의혹에 대해 이재명이 계속 돌아갈 것이 아니라 빨리 수사에 임해서 사실관계를 분명히 하는 게 맞다고 꼬집었습니다. 성일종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은 민주당의 반응을 적반하장이라며 비판했습니다. 성일종 의장은 SNS에 글을 올려 검찰의 출석 요구가 터무니없고 전쟁이라는 말이냐라며 터무니없으면 떳떳하게 출석해 소명하면 되는 일이라고 맞받았습니다. 또 법과 상식을 지키는 것이 지도자의 몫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나라의 TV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TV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